네, 당신의 모든 것을 원 플러스 원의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. 유리같이 맑은 아침처럼 이슬을 좋아하는 마음처럼 당신의 그 고운 눈을 사랑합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 타오르는 붉은 햇살처럼 탐스러운 사과처럼 당신의 그 곤보를 사랑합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 고요하고 깊은 가을밤에 귀뚜라미 울음처럼 당신의 그 윽한 음성을 사랑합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 유리같이 맑은 아침처럼 이슬을 좋아하는 마음처럼 당신의 그 고운 눈을 사랑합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 당신의 그 고운 눈을 사랑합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